기분 좋은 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생방송 투유 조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준우입니다. 그렇죠?
이번에는 황순효 씨가 준비를 하셨다고요?
네, 소식을 전해드리기 전에요. 제가 아까부터 쭉 지켜봤는데
네.
예.
두 분은 괜찮으세요. 두 분은 괜찮으신데
예.
네.
이승용 씨가 안 좋은 부분이 있어요.
예?
뭐가요?
또 왜 그러세요?
아유, 순유 씨는 뭐 저만 갖고 그래요? <laughs> 속상하네.
아, 이 건강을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세를 바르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오늘 척추에 관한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쭉 둘러보니까 약간 휘셨더라고.
아, 아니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제가 지금 너무 편안해서 그렇지 이거 허리 펴고 이러면 좀 어때요? 좀 괜찮죠 이제? 괜찮으시죠?
좀 휘었네요.
예.
아, 예.
<laughs>
<laughs>
아, 예.
아, 일침을
네,
예,
가하시는군요.
이게요.
알겠습니다.
장소하고 상관없이 아무리 편안한 장소에 있더라도 자세는 항상 곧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 척추의 자세가 건강과 직결된다는 사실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죠. 예.
알지만 실천하지 못하는 사실들 오늘 화면에서 함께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예뻐지기 위해 피나는 다이어트도 하고 다양한 소품들과 신상 옷들로 멋진 스타일을 연출하는 데 많은 신경을 쓰는 여성들. 하지만 예뻐지려면 무엇보다 척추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한다고 하는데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기둥인 척추 건강에 대한 모든 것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자. 전 인구의 80% 이상이 평생 한 번 이상 요통으로 고생하고 7% 이상이 만성 척추 질환을 안고 살아가는 요즘, 척추가 건강한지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고 넘어가는 척추 건강, 왜 중요한가?
척추가 틀어지면 두통이나 견비통, 또 요통, 소화가 안 될 수도 있고요. 여성들의 경우에는 생리통이나 생리불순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가 틀어지기 때문에 미용상의 문제까지도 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뻐지고 싶은 여성들은 척추 건강에 더욱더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예뻐지려면 척추 건강에 신경 써야 한다고요? 척추 이상으로 올 수 있는 미용상의 문제점, 안면 비대칭.
허리가 아프고 손발이 좀 저려서 좀 시간이 흐르면 날 것 같았는데 낫지 않아서 점점 심해서 그래서 병원에 한번 왔어요.
얼굴의 형태가 변하더니 온몸에 다양한 증상이 나타났다는 주부 김규자 씨. 안면 비대칭은 척추가 기울거나 틀어지면서 목과 얼굴 턱의 형태를 변형시켜 생기는 것인데 다른 신체 부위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한다.
후천적으로 비대칭이 되는 경우는 척추 변형에 의하여 인체의 골격이 변형이 되면 그 중심축을 이루려 이마, 눈, 광대뼈, 턱관절 등 얼굴이 전체적으로 변형이 되어 기간이 지날수록 얼굴의 변형, 비대칭이 진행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모든 치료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 인체의 365개의 경혈과 12경락을 이용한 기치료로 비뚤어진 척추를 바로잡는데.
허리 아픈 것도 많이 좋아지고 무릎 아픈 것도 그런 것도 없어지고 잠자다가 손발 저림 새벽에 많이 깨는데 그런 것도 없어지고.
손바닥을 통해 기를 환자의 환부에 전달하여 몸의 사기를 몰아내고 풀어주며 자가면역을 활용하여 뼈가 틀어지고 커진 얼굴 부위를 본 모습으로 되돌려 놓는 것입니다.
이러한 치료와 함께 건강한 신체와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꼭 체크해 봐야 할 것은 바로 우리 식습관인데.
최근에 보면 식생활 문화가 급속도로 서구화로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건강을 위협받듯이 피부 역시 그 서구화 음식에는 많은 영향을 주어 피부 노화가 빨리 진행이 됩니다. 피부를 원한다면은 좀 더 이제 웰빙식, 채식이라든가 곡류 위주로 생활하는 것이 우리 피부 노화를 받고 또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많이 이제 올라왔고, 그래서 지금 몇 개월 했죠? 지금 한
피부 건강을 위해서 보조식품의 도움을 받는 방법도 있는데 자신의 증상과 체질을 전문의와 상의한 후 복용하면 된다.
피부가 많이 밝아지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주름이라든지 그리고 피부에 여드름이라든지 피부에 나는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되는 것 같고 얼굴이 많이 이렇게 살이 처진 부분이 올라가면서 많이 작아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척추를 알면 건강이 또 아름다움이 보인다. 치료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예방이다. 척추 건강 점검해보시고 문제가 있다면 빠른 시일 내에 치료와 자세 교정을 받아보시길 바란다. 노력하는 자만이 예뻐지고 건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세요.
예, 정말 자세가 이렇게 외모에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몰랐어요.
네.
저도 다리를 좀 꼬고 하는 편인데 안 그러도록 해야 되겠네요.
예. 예. 예, 제가 옆에서 챙겨드릴게요.
예, 꼬면 하지 마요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사실 척추가 곧아야 건강하다라는 얘기는 뭐 수도 없이 들어서 알고는 있는데 자세를 바로 잡아야지 하면서도 저도 사실은 집에서 텔레비전 보다가 이렇게 시작했다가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리고 소파에 눕죠, 이렇게.
예, 잘 안 돼요.
<laughs> 맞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요.
예, 맞아요. 아, 저도 이 외모를 생각해서 말이죠.
예.
표정들이 안 좋으시네. 이 외모를 <laughs> 생각해서라도 자세를 꼿꼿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만약에 제가 그 자세가 흐트러지면 말씀을 좀 해주시고요.
예.
왜냐하면 사실 이 자세는 자신도 모르게 이게 흐트러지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구부정하게 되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렇죠.
실제로 주변에서 많이 접해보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허리를 평소에 좀 구부정하게 하고 다니던 친구가 어느 날 꼿꼿한 자세로 나타났을 때 정말 키가 한 1, 2cm는 더 커 보이잖아요.
정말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날따라 더 자신감 있어 보이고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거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오늘 보신 화면에서처럼 이 척추 문제는 척추의 자세는 건강에까지 직결이 되니까 오늘부터 우리 다 같이 바르게 앉는 연습해보자고요.
맞아요.
예, 좋습니다.
예.